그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자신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절에서 자녀이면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지만은 이 고난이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능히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뜻을 혈육, 육신, 환경 여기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십계명의 말씀을 온전하게 나의 것으로 삶을 살아나가는 그 사람에게 바로 축복이 아모스 9장에 여기에 약속된 말씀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이디오피아죠. 이디오피아 족속 같지 않느냐. 내가 이스라엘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 길에서 올라오게 하지 않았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게 될 것이다. 이디오피아 이방인이죠. 이스라엘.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방인들, 내가 이방인들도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다 구해줬는데 너희들을 왜 구해주지 못하느냐? 왜 구해주지 못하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너희들을 구해줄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팔 자기 흔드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안 맞추니까 모른 척 하겠다는 겁니다. 외면하겠다는 겁니다. 구스 사람, 이디오피아 사람, 블레셋 사람, 블레셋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그렇게 했습니까? 그래도 그 블레셋 사람들을 나는 구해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익명의 그리스도인이 있으니까. 그런데 너희들은 내가 그렇게 너희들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너희들을 이집트 땅에서 노예 생활에서 그 지긋지긋한 노예 땅에서 홍해 기적 사건을 일으키면서 그렇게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또 삐딱하게 가고 또 시험 들어서 낙담하고 좌절하고 또 하나님이 뭐냐고, 하나님을 세워준 지도자 모세가 있는데 모세에게 막 대항을 하고 그게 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외면하겠다는 겁니다. 버릇이 없으니까. 초점을 맞추라는 겁니다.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한다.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은 이방 족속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살아가면 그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겠다는 겁니다. 새겨야 됩니다. 이 말씀. 교회 다닌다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절대 자유롭지 못합니다. 마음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물론 넘어질 수는 있죠. 그러면 곧바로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바싹 붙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래서 9절 보십시오. 보라, 내가 명령해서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영혼을 하나님께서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그 사람 마음 중심을 꿰뚫고 있다는 겁니다. 체질을 한다는 거예요. 체질. 체질이 뭔지 알죠? 둥글벙하게 모래 체질하고 죽정이는 없어지고 진실한 알곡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않게끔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십계명을 온전하게 삶을 살아나가는 그 사람에게 10절부터 11절부터 이제 축복의 메시지를 이 아모스 선지자, 그 암울한 시절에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서 힘들더라도 그 삶을 지켜나가는 그 사람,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아내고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워주겠다. 다윗의 받은 그 축복을 다시 불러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 에돔, 야곱의 형이죠. 이방 족속이 되어버렸죠. 에돔의 남은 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의 기업으로 얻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주하는 자의 포도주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게 될 것이다. 이 포도주는 이들의 문화이지 않습니까? 이들의 중요한 음료수입니다. 그리고 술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이 풍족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먹거리들, 땅도 영역도 확장해주고, 그리고 그 영역이 확장된 곳에서 나는 그 모든 소산물, 이러한 것도 단 포도주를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남 탓하지 않고 핑계대지 않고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체질을 해서 남들은 안 보지만은 하나님께서 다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18절도 보십시오. 14절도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켜줄 것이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가고 이걸 돌이켜 회복. 이집트의 450년 노예 생활하고 이것을 다 회복시켜준다는 겁니다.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게 될 것이고 거기서 다시 또 거주하게 될 것이고 포도원을 가꾸고 포도원을 마시며 과원을 만들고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회복의 역사, 라파의 역사가, 여호와의 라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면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그리고 15절 보십시오. 마지막 절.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을 것이다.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않을 것이다. 뽑히지 않았어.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clears throat> 삶의 우왕 <clears throat> 이러한 것들이 올지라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난리법석을 피우더라도 진실은 이긴다는 겁니다. 승리해 나간다는 겁니다. 이런 환경 요동치지 말라는 겁니다. 내 할 일을 묵묵하게 갈계교회 지금 14명 나이든 7, 80대들 뿐이라고 해가지고 좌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실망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있는데 왜 하나님을 안 보고 이 상황에 빠져가지고 여호와와 여호수아하고 갈렙을 그 믿음을 봐야 되지. 왜 10명의 낙오자들의 실패한 역사를 왜 자기 것으로 새깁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 승리했는데 너희는 내 밥이다. 이 갈계교회 95년을 맞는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14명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초점 맞춰서 섬겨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일어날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지금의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면서 나의 영육, 내 영육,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영육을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강건하게. 그래서 이 환경, 외부적인 이 환경을 잘 능히 <clears throat> 감사하게 헤쳐 나갈 수 있는 <clears throat> 여러분이 되시어서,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아모스 후반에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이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또 자녀손들에게 다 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clears throat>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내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아모스 9장, 로마서 8장, 마가복음 3장의 말씀으로 누가 내 어머니 동생들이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아멘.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이 조직이 참 하나님께서 95년에 만들어주신 걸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71년도에는 208명까지 우리 교회에 출석을 했지만은 지금은 점점 농어산촌 모든 교회들이, 마을들이 퇴락해 나가고 공동화 현상으로 지금 10가정 14명의 교우들이 이렇게 갈계교회를 섬겨나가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제단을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마음 중심을 잡아주시고 영육간에 더욱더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이 환경, 여건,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서 감사함으로 은혜롭게 모든 것들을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교우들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우들의 믿음에 의해서 또 자녀 손들이 더욱더 번성해 나가고 이 시대를 밝혀나가는데 귀하게 쓰임받아 나가는 모든 자녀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한 주를 맡겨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함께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212장을 찬송하면서 신난성 집사님께서 헌금위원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움이 많으나 구주여 힘주사 잘 감당. 3절입니다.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신난수 집사님.
소망이 되게 하시고
구주와
함께 살면서 건강하게 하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갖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신남준 집사님 11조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성복 집사님, 신민희 집사님, 예미수 집사님 감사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원백님 돌아가시고 자녀들이 또 교회에 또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이 정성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소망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잘 현실적으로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수원백님 이렇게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많은 유가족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마을에 있는 분들도 많은 충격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이것을 상황을 지혜롭게 잘 모두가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이번 <clears throat> 사건을 경험하면서 우리 마을에 믿지 않는 분들 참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생전에 참 전도에 더욱더 우리가 스스로가 매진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조금 더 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니 하나님께서 앞서서 결실을 맺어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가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주현절 6번째 주일이고 입춘 8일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경로대학, 이번 주하고 다음 주가 이제 경로대학 마지막 종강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목포로 일일 여행을 합니다. 8시까지 오라고 했죠. 8시에 출발한다고 했기 때문에 7시 반, 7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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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시 반, 7시 반에 이렇게 밑에 내려와 계시면은 제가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교회 청소는 최순남 권사님, 유문돌 권사님께서 교회 청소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다음 주 대표기도는 이경수 성도가 대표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631장을 찬송하고 축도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631장입니다.
내려.